업했을 때 바로 갑니다. 예. 아직 아니죠? 오 점 일부터 갑니다. 아까 영 점 일 퍼센트가 얼마나 오른지 보자. 어. 정확하게 시작. 오 점 일 시작. 자, 과연 영 점 일이 언제 오를 것인가. 근데 이거를 그래도 일 분으로 재는 게 낫긴 한데, 예. 계산하기 힘들거든요. 어. 그래서 이제 계산하기 쉽게 하려고 약간 이제 대강 오 분 체크하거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오 점 일, 일부터 시작. 어? 일단은 올랐는데 그냥 오 분 재겠습니다. 근데 좆됐다. 덱스를 안 쟀다. 덱스 안 올랐겠지? 어, 행복한 세상, 세상님 반갑습니다. 덱스 이거 칠십오 점 삼일까요, 형들아? 어, 좆됐다. 덱스를 못 쟀다. 예. 덱스를 못 쟀네. 예. 칠십오 점 삼 시작인가? 칠십오 점 삼? 칠십오 점 이 아니겠지? 모르겠다. 좀 이따 봐야겠다. 오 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분 체크하고, 어, 펫 옵션 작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덱스가 칠십오 점 이인가 칠십오 점 삼부터 시작인가요? 음. 어? 올랐네. 예. 이만 써줘야지. 그렇지. 과연 얼마나 오를 것인가.
일 분 삼십이 초. 일 분 삼십이 초. 와, 덱스도, 덱스도 오르긴 하네. 덱스 대충 다시 좀 봐야 되는데 영 점 이 올랐다 지금. 스-, 스트 영 점 사 오르고. 약간 이 대 일 비율인가? 음. 그렇지, 임원 써주고. 임원 백이 초로 세-, 세팅했습니다. 백이 초 임원. Perfect. Perfect. Perfect master. Shift N으로 한 이유는 혹시나 다른 캐릭 있으면 또 임원이 또 다른 캐릭에 들어갈 수 있어서, 예. 그래서 그걸 방지하고자. 사람이 없지만은, 어. 예비원도 사람 별로 없네요. 어. 자, 삼십육 초 남았고 대충 스트 한 영 점 오 오르겠다. 딱 오 점 육 되자 깔끔하게. 예. 어, 늑대형 예비원 서비야. 어, 늑대형이 어서오시고. 예비원 서비야. 이거 스트 오 점 육 가자. 그렇지. 이러면 대충 오 분제에서 영 점 오 퍼센트에다가 영 점 삼 퍼센트. 어, 종결. 더는 안 오르겠지. 육 초 남았는데. 영 점 오, 영 점 삼. 종결. 어, 엉이 어서오세요, 형님. 이거다. 아, 덱스, 아, 어, 자, 아무튼, 요 올랐고, 그럼 요거를 한 시간 계산하면, 방금 오 분 기준. 자, 엉 자리하시고. 그럼 영 점 오 곱하기 십이. 한 시간에 스트 육 퍼센트. 육 퍼센트 덱스는 사 퍼센트. 어, 덱스도 뭐, 나름 오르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하루 기준 육 곱하기 이십사. 아, 저번이랑 똑같네, 오르는 거.
이십사 시간 스트 백사십사 퍼센트, 덱스는 똑같네. 저번에 첫, 첫날에 오르는 거랑 똑같네. 어, 영감님 반갑습니다. 니아 알림 뜨니 내 캐릭터 튕기, 그거, 그거랑 알림, 알람 뜨는 거랑 캐릭터 튕기는 거랑 뭔 상관일까요? 인터넷을 바꾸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어, 그 알람, 그 뭐 알람이 뭐 디도스 공격 그런 건가? 그런 거 아닌데. 어. 예. 이번 업방 근데 또 A급은 사람 많이 칠걸요. A급. A급 좀 많이 칠걸. 자, 이제 테스트 했으니까 펫 옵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진행 가시죠. 어, 펫 옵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펫 옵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만큼 돈을 쓰는 거죠. 경험치약도 먹고 브이브이아이피도 찍어야 되고, 아이고야 돈 많이 듭니다. 씨부레. 크로 플러스 크로 뿔 플러스 먹어주고, 아이고. 라진사는 뭐 예비원은 싸니까. 음. 자, 펫 오늘 옵션 시작하는데요. 잘 보세요, 어머니. 이거 재능이, 재능을 바꾸려고 하는 걸 거예요, 거거든요. 이 재주는 옵션을 바뀔 수가 없습니다. 재주는 무조건 고정이에요. 어. 자, 요거 가봅시다. 잘 체크했고. 자, 펫 옵션 작 가볼 건데, 자, 요거를 이 창이 이렇게 바뀌나 볼게요. 테스트 해볼게요. 기다려보세요. 자.